노농이 가능할라나? 아,
음주농이.
과연 술을 처음 마시고도 평소 방송하듯이 여러분들이랑 소통이랑 노농이 가능할지.
저거 다 마시고 비율 반대로 섞어 마시면 10,000원 드림.
오케이! 알겠습니다. 붐, 폭탄 10개. 붐은 참고로 여러분들, 오늘은 좀 약간 공략 형식으로 교육방송으로, 붐 같은 경우에는 황방이 2배열이라 평소보다 잘 나옵니다. 예. 자, 그리고 이런 구조. 노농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야, 비방 어디야? 이런 거 어디지 이게? 이런 구조는 100% 구조예요. 예, 보방 위쪽이 무조건 100%입니다. 자, 어차피 쿨차 있죠? 원래대로라면은 보방 들어간 다음에 달방 들어가는 게 정석이지만 오헌영 성격상 귀찮기 때문에 오케이, 좋아.
오늘 흑역사 제조한답니다. 클립 준비하세요.
오늘 여러분 괜찮습니다. 노농이 같은 경우에는 술 먹고 방송에도 대결로 제가 다 똑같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구조는 보방 위쪽이 무조건 비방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동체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 보세요. 자, 보방 오른쪽 12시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방송 킨거 보고 과제 던지고 왔습니다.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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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사랑해 어터.
봤죠, 여러분들? 보심? 보심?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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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예, 이런 구조는 보방 위쪽이 무조건 보방입니다. 그러니까 Alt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이게 살짝 렉 걸리면서 보방의 위치를 볼 수 있어요. 예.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는 기능이긴 한데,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봐드린 겁니다. 예. 병신 새끼들아. 자, 일단 <laughs> 채찍 굴리고 연사 0.4 소울하트 2개. 오케이, 무난무난하구만. 오케이, go go. 자, 근데 알아도 못 가죠. 예, 술 안 마셨습니다. 예. 아, 근데 술 마셔도 대결론 이기지. 왜 이렇게 눈물이, <laughs> 왜 이렇게 적들이 쏘는 눈물이 빠르냐? 나 상대방 리셋. 예, 뭐 망했나. 아야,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야, 몬스터들이 쏘는 눈물이 왜 이렇게 빠르냐, 오늘? 좀 왜 이렇게, <laughs> 몹들이 쏘는 눈물이 좀 빠르다, 오늘. 아, 내가 반응이 늦은 건가? 자, 이거 슈트롤 대비. 웨딩머시! 존내 오랜만에 보네. 피맥 하나에 데미지 스피드 0.3. 예, 그리고 눈물을 때 데미지 1.5배. 굉장히 좋은 템이에요. 상대방 SMB. SMB는 슈퍼 미트보이의 약자로 맥밀런의 또 다른 게임인, 예, 슈밋볼을 아이작에서 이제 패러디한 게임인데, 예, all set이지만 스피드가 0.2 깎이는 아이러니한 효과를 가지고 있죠. 자, 일단 오헌영 one layer. 게다가 매직머신은, 사거리도 6. 아니 정확히는 6.25인데 뭐 어쨌든 사거리 한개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취 안 했습니다, 여러분. 걱정 마세요. 예. 히맥, 똘거래 대비. 와! 오케이! 이렇게 술 먹은 판. 막말로 템이 적게 나오면, 아, 술 안 마셨습니다. 예. 이렇게 좀, <laughs> 약간 힘든 상황일 때 이렇게 템이 잘 나와줘야, 템빨을 좀 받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자, 일단은 무난히 데드캣 헬서포. 자, 위 비방 낮은 확률로 가능하죠? 오케이, 안 나왔고요. 이런 구조 1순위는 여기가 돼요. 오케이, 9원?
방금 와서 그런데 얼마나 먹은 거임?
3원이네? 예. 이 3원. 3원? 예, 좋습니다. 아, 이거 지금 7대3 비율인데, 예. 한잔할게요, 여러분들. 예, 어차피 왜냐면 대결 유일하기 때문에, 예. Cheers! 짠! 구조 왜 이랴? 오케이, 진행하자. 아, 여러분들도 혹시나 지금 집에 혼자 계셔서, 예, 뭐 집에 술 있으신 분들은 가져오시면 제가 같이, 예, cheers 해드리겠습니다. 그치만, 야, 아무리 음주방송해도 대결만큼은 제대로 할 거야. 내가 6년 동안 왜 방송, 흥했겠어. 아이작 실력으로 흥했는데, 아무리 술 처마셔도, 아무리 게임 족같이 해도 게임은 이깁니다. 절대로. 예. 책. 자, 일단 상대방은 엑스레이 비망이랑 1B가 뚫려 있어요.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
오케이, 1B. 오, 번트편이 동전 먹으면 2분의 1로 원폭 나옵니다. 이게 같은 아이템이지만 리버스랑 효과가 살짝 다른 게, 리버스는 랜덤 폭이기 때문에 트롤폭 나오는 걸 대비해야 되거든요. 근데 노멀 같은 경우에는 원폭, 잠깐만, 6개를 2분의 1, 2분의 1을 6번 성공해서 실패. 자, 2분의 1 6번 시도했는데 하나 성공했습니다. 굉장히 낮은 확률이라 볼 수 있죠. 예. 이게 노멀 같은 경우에는 원폭이기 때문에 그 트롤폭을 대비할 대비 안 해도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그 여러분들이 항상 고민했을 거예요. 폭탄이 나갔다 오면은 범위가 살짝 늘어나는데 이게 구조가 여기랑 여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솔직히 제가, 왜냐면 제가 방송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 안 하는 팁들이 몇 개 있어요. 근데 오늘 아싸리 술도 마셨기 때문에 공개해드립니다. 예, 이게 뚫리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 잘 보세요. 이렇게 딱, 자, A랑 W키를 누른 상태에서 캐릭터가 살짝 그 좌측 상단으로 갈 때가 있어요. 밀릴 때.
지금! 예, 이러고 설치하고 나갔다 오면은 제가 폭탄 범위가 늘어나는데, 늘어난 그 범위 살짝이 왼쪽에 닿아야 됩니다. 왼쪽 돌에, 여기에 빵! 이럴 때 뚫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런 거는 약간 영업 비밀인데, 아, 이거 술 처먹고 말해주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예, 왜냐면 이런 거 보면 대길러들이 보고 따라한단 말이에요. 아, 이런 거, 아, 살짝 솔직히 말하면 감입니다. 예. 아, 이게 영업 비밀인데, 예. 그냥 놔도 되던데. 맞아요. 예. 그냥 놔도 되긴 하는데, 이게 저게 진짜 가끔 안 뚫릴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안전빵 치는 거죠. 예. 이미 세 번은 들은 것 같다고? 성삼아, 아가리에, 채. 그냥 두면, 아, 사과부장님이 저 새끼가 밥만 먹고 내 방송, 수녀, 피격 시액티브 차지 절반. 사과부장. 저 시청자분이 이제, 그, 약간, 밥만 먹고 제 방송만 보는, 예. 이제 M창 인생이라 볼 수 있죠.
몇 잔 더하면 영업비밀 다 풀겠는데.
그러니까 그냥 까면은 랜덤이기 때문에 뚫릴 때도 있고 안 뚫릴 때도 있는데, 지금같이 까면은 채! 어지간하면 뚫려요. 예, 그러니까 안전빵이라는 거죠. 잠깐만, 집중 좀.
헌영씨 밥 세끼 챙겨 드셨나요?
우와! 방금! 와, 두 대까지는 안 되지. 한 대까지는 양호해도 두 대까지는 안 되지. 노말 피퍼. 노말 피퍼는 여기 가운데 뚫어놓는 게 나아요. 범위 조심. 카드는 설명하라 까먹은 거예요. 예, 지금은 카드 유지하는 게 더 나아요. RG가 상점 이중 배열. 근데 이미 상점에서 나왔어. 이건 초이스입니다. 시발. 아니, 방금 6분의 1 또 실패했네. 상대방 4스테이지 크람. 실패. 2분의 1. 아, 이 스테이지구나. 아, 죄송합니다. 예. 야, 무난히 67로 크람 열려준 다음에 게임 끝나라. 설마? 오케이. 와! 술 처먹고 게임! 아, 술 안 마셨습니다. 예. 미리 말씀드릴게요. 술 안 마셨습니다. 예, 일단, 짠 한잔 하시죠. 예, 악마방 템 배열을 위하여. Cheers!
물이야, 물. 물이야. 마크, 데미지 1, 속도 0.2, 소럿 하나. 엑스라지인가?
나도 방송 안 보고 있어.
데미지 1, 속도 0.2, 소럿 하나입니다. 타미헤드. 리버스 혈사 타미헤드 약간 그리워지네. 예, 라크는 속도 0.2입니다. 이 새끼 개못 마신다고? 오, 쿼드혈사! 데미지 3배 시너지예요. 자, 파오 쿰척쿰척님, 제가 아무리 술을 마셔서도 최근에 매니저가 다 풀리고 저한테 매니저 받으려고 3만원까지 쏘신 거 압니다. 그리고 피맥 하나에 데미지 0.3, 스피드 0.1 감소. 그리고 매니저 받으실 나 엉덩이로 이름 쓰기 최근에 하고 3만원 쏘셔서 저 엉덩이로 이제 이름 쓰기 하신 거 기억나는데 조심하십시오. 왜? 이 술 먹은 상태에서 매니저 풀리잖아요? 제가 당신한테 3만원 다시 뜯어낼 수도 있습니다. 아! 상대방 서렌. 근데 노잼. 예, 상대방 10분 서렌 했고요. 예. 역시 술 처마시고 대결해도 진진이는 조밥이네요. 2라운드 가겠습니다. 1 아이작이지? 고해. 이번 라운드는 중간에 잔 안 마시고 집중 좀 할게요. 예. 상대 달방빵. 최! 빨리 이번 라운드는 중간에 잔 안 마시고, 이거는 위아래 둘 다 확률이 2분의 1이거든요? 아예 안 붙으면 좋았는데 그나마 확률상 위가 좀 낫다고 봐. 퍽. 아, 이건 여러분 진짜 퇴물이 아니라 진짜 2분의 1이에요. 이런 구조는 진짜 몰라요. 예. 사드론 한번 가볼까? 어차피 목숨 하나니까. 이건 진짜 2분의 1이야. 아래네. 노템. 아, 엑스라지 아니니까 황금만 보고 올려합시다. 예. 안 뛰는 것 봐라. 곱등이 새끼. 씨.
아미 낄미. 예, 아림 끼림이 손절당했죠. 예. 제가 아림이한테 손절당했습니다. 예. 썰 궁금이야? 아, 풀어 드림? 응, 안 풀어. 피백 나오네? 오케이, 굴리자. 오! 그라운드 유동 쳤다. 오케이. 닥터 레어 아이템입니다. 자, 데미지 공식은 스탯 데미지 플러스 곱하기 3배 플러스 폭딜 데미지 50. 자, 참고로 닥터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본 폭탄딜이 60이거든요. 근데 닥터의 폭탄딜은 50입니다. 자, 그러면 계산해보세요. 데미지 아이템 한 개도 안 먹은 상태 3.5 곱하기 3 10.5에다가 폭딜 50 60.5. 예. 자, 여러분들 이거 혹시나 아, 이 새끼 술 처먹어서 템 효과 제대로 기억 못하네. 어? 이거 6년 전 정보인데 이 새끼 설명 잘못 말하네. 아니, 술 처먹었는데도 아직도 이걸 기억해? 정확히 떨어집니다. 닥터 폭딜은 50이고 기본 폭탄딜은 60이에요. 그러면은 계산해보면 닥터 3.5 곱하기 3, 10.5, 폭딜 50, 60.5. 자, 여러분 딱 떨어집니다. 잘 보세요. 아, 이거 맞나 이거? 나도 기억이 딱 떨어지면은 좀 소름이긴 할 텐데. Fix show damage 60.5가 딱 떨어져야 되죠? 와, 이걸 기억하고 있어! 와! 자, 딱 떨어집니다. 와, 씨발. 와, 고인물인가 진짜. 딱 기억하고 있어요. 닥터의 폭딜은 50이고 기본 폭탄딜은 60이에요. 메가. 그리고 아, 이거 말하려 했는데 호그밤이랑 메가를 상점에 66배열 추가돼서 기본 7배열이 됩니다. 예.
술 돌아서 말 빨라지는 거 보소 키키키키키키으.
개인적으로 호그밤은 방뚜를 할 때 이제 방해가 되는데, 예, 메가가 먼저 나온 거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에요. 근데 어쨌든 닥터의 딜을 올리는 거는 차라리 연사를 올리는 게 나아요. 데미지 조금 올리는 거, 데미지 아이템을 조금 먹어서 데미지템을 올리는 것보다 차라리, 예, 연사 아이템을 먹어서 DPS, damage per second, 초당, 분당 딜을 올리는 게 더 이득이, 아, 나 씨. 분당 딜을 올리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에 초당 딜이에요, 초당 딜. 예. 이런 거 넘어가, 이 새끼들아. 와, 존나 세. 연사, 아까 말했죠. 예, 닥터는 연사딜 올리는 게 차라리 높습니다. 나이트?
굳이 쓰지 마세요. 예. 비방. 왼쪽 엔드룸 나오나? 지도. 나침반 지나가서도 뭐 지도면은, 예. 아! 끊기? Language는 닥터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라이트 오범. 닥터일 때는 뭐 공중만 있으면 되지. 들어가고, 머파, 담기. 아까 머파 효율이 있긴 있어요. 예, 데미지 스템지 3배 플러스 폭탄들이기 때문에. 그치만, 그렇지. 와. 아, 너무 잘 나와주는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아, 너무, 아, 이거 술 먹었어도 너무 잘 나와주는데, 이거?
니은 니은 니은.
아니, 템이, 솔직히 술 먹으면 약간 컨트롤 약간 너프가 있긴 한데, <laughs> 아, 너무 잘 나와주는데? 자, 공중. WLB 찍어주고. 뭐야? 예, language는 닥터 안 받아요.
헌영님 애프터버스 플러스 세이브 파일 다운로드 링크가 막혀있어요.
이 판 끝나고 좀 볼게. 이거 끝나고. 아, 저 그리고 투명 이펙트 적용됩니다. 아, 이 판 끝나고. 논문 끝나고 볼게. 호구밤 관통 레어입니다. 요거는 안 먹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면은 닥터가 관통이랑 공간이 적용되는데 잘 보세요. 지금은 공간을 먹었죠. 돌은 관통합니다. 근데 저 관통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잘 보세요. 몬스터에게 폭탄을 던지면은 폭탄이 몬스터를 관통하진 않아요. 근데 저걸 먹게 되면은 폭탄이 몬스터를 관통하기 때문에 폭탄을 몬스터에게 명중하기가 더 힘들어져요. 이건 안 먹는 게 이득이야. 왜냐면 솔직히 닥터일 때 관통이 나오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관통? 잠레요? 그냥 먹어야겠다. 이런 상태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차라리 폭탄이 몬스터에게 붙어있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에 안 먹는. 자, 봐봐. 자, 돌은 뛰어넘죠. 근데 몹은 안 뛰어넘어. 왜냐? 몹 관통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몹 관통을 먹게 되면은 폭탄이 몬스터도 이제 관통을 하기 때문에 폭탄 데미지를 몬스터에게 넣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예, 이거는 닥터 경우의 변수인데 보통은 이런 것까지는 암기를 하진 않죠. 예, 그치만 여러분들 소울 2개, 파란색 소울. 제가 아이작을 6년 했기 때문에 <laughs> 이런 거 하나하나 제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와, 템 미쳤다, 씨. 아, 지도 안 돼도 상관없어. 지침하는 게 지나가도 상관없어요. 예. 자, 무효과 사거리 아이템. 닥터일 때는 사거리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근데 아이작에 존재하는 사거리 아이템이 좀 Mom's 립스틱, 그 다음에 Mom's underwear, 팬티, 그 다음에 Mom's 맘스 하이힐. 예, 이렇게 총 3가지가 있는데, 예, 이 3가지 중에 2개는 보방에 배열이 돼요. 거킬? 일단 상점부터. 오, 뭐야! 자, 나침반 지도 사다리는 상점에 2배열인데 아까 1스테이지 넘겼는데 또 나왔죠? 굉장히 운이 좋은 거예요. 예. 자, 닥터는 몬스터를 관통 안 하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자, 유건구조 나오나요? 아! 하하, 조금 불편하네. 결키! 어? 가자! 자, 이쯤에서 아까 밥저주 폭탄 독댐지 추가되고 719번 들어가는 밥저주가 추가돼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헌영님, 닥터 메가 밥저주 적용되나요? 안됩니다. 밥저주는 오로지 캐릭터가 소환하는 폭탄에만 적용이 됩니다. 예, 근데 이게 버그로 모든 폭발 이펙트가 독댐지가 추가돼요. 에픽에도 추가됩니다. 물론 적용은 안됩니다. 상대방 서렌. 오, 황금방 2배열 분. 상대 서렌이야? 아, 이거 너무 게임이 쉽게 끝나는데? 진진이 수고했다. 게임 한 판 끝났는데 한 잔 마셔도 됩니까? 여러분들?
떨리는 손끝에 기사는 바람 망설이는 뺨을 쓰다듬는 파도
다음 대결. 와. 있나?
바다여 오렌지빛 물결이여 어리석던.